어, 반갑습니다. 윌스입니다. 영어 원서 읽기 투명인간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아, 바로 챕터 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자, 아홉 개 문장 준비했고요. 자, 일 번부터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About a month passed when one morning in May, Missus Bunting heard noises outside her bedroom window. 아, 대략 한 달이 지나갔고, 자, 그러던 오월의 어느 아침, 자, 미시즈 번팅은 그녀의 침실 유리창 바깥에서 어떤 소리를 들었습니다. Number two, wake up, wake up, she whispered to her sleeping husband, the Reverend. 자, 일어나 보세요. 자, 그 여자는 아, 잠자고 있는 남편인 목사에게 속삭였습니다. Number three, someone's in the house. 아, 누군가 집 안에 있는 것 같아요. Number four, he got up, took a poker from the fireplace, and crept out into the hallway. 자, 그는 일어났고, 자, 벽난로에서 자, 부지깽이를 집어서는 그리고는 복도로 살며시 나갔습니다. Number five, he heard the sound of sneezing downstairs. 자, 그는 아래층에서 재채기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Number six, the Reverend and Missus Bunting slowly made their way down the stairs. 자, 목사와 미시즈 번팅은 자, 천천히 계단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Number seven, they heard the sound of paper rustling in the study. 자, 그들은 서재에서 아, 종이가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Number eight, they came to the door and peered in. 자, 그들은 문가로 다가가서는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Number nine, what should have been a dark room was now lit by a candle. 자, 원래는 어두워 있어야 할 방이 지금은 양초에 의해서 밝혀져 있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자, 그리고 자, 오 번하고 그리고 칠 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동격의 of가 보입니다. 자, of가 보이시죠? 자, 동격 of인데 형태를 보시면 앞에 명사가 나오고 of 다음에 동사 ing 형태가 나옵니다. 자, 칠 번도 사운드 명사가 나오고 그다음에 동사 ing가 나오죠. 이때 앞에 나온 명사랑 뒤에 나온 ing 형태는 같은 형태입니다. 자, 오 번 보면 the sound 소리인데 어떤 소리냐면 of 이하죠. Sneezing downstairs 계단 아래, 계단 아래쪽에서 재채기하는 소리. 자, 같은 관계고요. 자, 칠 번 더 어렵습니다. 자, 이때 of, 자, of하고 동사 ing 사이에 자, 명사인 paper가 들어가 있죠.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종이가 바스락거리는 소리. 자, 오 번, 칠 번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구 번으로 가면 자, what이 보이죠? 이때 what은 관계대명사 뭐뭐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조동사 should 다음에 have pp 현재 완료가 나오는데 조동사 다음에 현재 완료가 나오면 기준은 과거고요. 자, 조동사 should 다음에 현재 완료는 과거에 뭐뭐 했어야 됐는데 그렇지 않나 유감이다 그 뜻인데요. 자, 구 번 문장에서는 반대 뜻을 나타냅니다. 원래는 어두운 방이었어야 하는데 그 방이 지금 양초에 밝혀져 있다는 뜻입니다. 어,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그리고 자, 문법상 동격의 of, 그리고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조동사 다음에 현재 완료 살펴봤습니다.